네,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리뷰할 전술은 바로 제가 전 시즌에 1등을 찍었던 승률 87%, 이때 연승이 아마 한 22연승 정도 아마 였을 거예요. 1등 했을 때. 요 전술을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개인 전술부터 보게 되면 공격수에는 먼저 뒤에서 침투, 수비라인 압박, 중앙에 위치를 걸어둬서 그냥 거의 침투죠. 침투, 원톱은 그냥 거의 침투형으로 썼고, 이제 윙어들은 사이드에서 이제 윙 안으로 들어와주는 cutback을 좀 많이 시도했죠. 그래서 여기서 중앙 미드필더랑 삼각 패스를 하면서 들어와서 슈팅을 하거나 아니면 올라가서 크로스를 올리거나 거의 그런 형식으로 윙들을 썼고, 중미 같은 경우에 이제 보면 공격 가담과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 이게 두 개가 똑같이 걸려있죠. 그냥 이거는 한 개밖에 없어요. 무조건 그냥 앞만 보고 뛰라는 거예요. 얘네는 무조건 얘가 공 잡으면 뛰어라 뛰어라 이러면 스루 찌르거나 롤로 스루 찌르거나, 그리고 중미가 마무리, 딱 요것만 노리는 거고, 로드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수 후방대기를 걸어놨는데 요거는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laughs> 얘는 안 걸어놔도 돼요, 솔직히 말해서. 왜냐면 4141에서 그 원볼란치가 피파온라인4의 메커니즘 자체가 안 올라올 수 없는, 요거는 솔직히 빼도 무방합니다. 근데 그냥 괜히 기분상 한번 걸어놓은 거고, 풀백은 일부러 안 걸어놨어요. 전술 원래 후방 대기를 좀 걸어놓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풀백도 올라와서 적극적으로 크로스를 해주길 원해서 풀백들도 그냥 아무것도 걸지 않고 올라와서 사이드 체인지 해주면서 루카쿠가 올라가서 크로스 올려서 마무리하거나 아니면 밀리탕이 올라가서 마무리하거나 이런 상황도 자주, 샌백은 그냥 뭐 참여도만 건드리고 나머지는 안 건드렸습니다. 이제 팀 전술을 볼게요. 팀 전술을 보게 되면은 이제 속도가 97입니다. 왜 97로 뒀냐? 침투를 아까 한다고 했잖아요. 중미 같은 경우에 중미랑 사이드가 침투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은 움직임이 다 침투를 하는 움직임이죠. 이 움직임을 만들려고 속도를 거의 100 근처로 놨어요. 일부러. 침투를 너무 안 해. 이걸 느린 속도로 놓게 되면은 보시면 침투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너무 답답해져. 고립이 되고. 그래서 속도는 97로 놨고, 패스 같은 경우 보시면 긴 패스, A 패스를 자주 쓰지도 않고, 근데 그렇다고 S 패스만 하기엔 너무 답답해서 이거는 그냥 딱 중간으로 둔 것 같아요. 이거는 A 패스도 쓰고 S 패스도 쓰고 해가지고 혼합 패스 중간 정도로 넣고, 아까 말했죠. 공격 같은 경우 보면 과감한 패스, 움직임을 얘가 뛰어 들어가죠. 이게 4141로 보면은 얘가 이제 LCM 스트라이커 내려와주고 이제 올라와서 중미가 마무리하는 약간 요런 플레이를 제가 좋아해서 과감한 패스를 갖고, 이제 크로스를 왜 높게 뒀냐. 원래 제가 지금은 많이 안 사용하지만 전 시즌 같은 경우에 호날두랑 중미의 발락, 굴리트가 있었기 때문에 거의 뚝배기 머신들만 모아놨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많이 사용하지 않지만 그래도 크로스를 어느 정도는 사용했었기 때문에 중미가 좀 키가 크신 분들을 사용한다 하면은 크로스를 좀 높게 넣으면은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헤딩 기회도 많이 나고 윙백도 올라와서 오버래핑도 자주 되니까 크로스도 잘 들어가고. 그리고 슛을 왜 높게 놨냐면 슛 같은 경우 일단 보시면 중거리가 요즘에 엄청 상향이 됐죠. D슛이. 근데 우리가 슛을 1로 놓는다? 그럼 거의 다 만들어 놓는 거예요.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넣는 게 맞았어요. 옛날에 우리가 제가 나왔던 전 EA 시대에 보면 1로 놓는 게 맞아요. 왜냐면 그때는 거의 다 만들어서 넣거든? 근데 지금은 무조건 슛 차는 게 이득이에요. 무조건 슛 차고 세컨 노리거나 코너킥 노리거나. 그래서 슛은 무조건 거의 높게 놓는 게 저는 정석이라고 보기 때문에 슛도 70 정도 놔서 거의 여기는 다 높은 거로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수비는 압박을 이제 다른 전술 쓰시면 11, 뭐 11 쓰시는 분도 계시고 요즘 뭐 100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P3부터 압박이랑 적극성 선수 간격은 이 수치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딱 틀을 벗어나지 않고 어느 정도 압박이 되고 어느 정도 복귀도 되고 하면서 30, 30, 40 이게 약간 제 정석 수비 스탯이라 수비는 요렇게 놨습니다. 그리고 요 전술 그대로 사용해서 1등도 찍었었고 한 번씩 뭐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4-1 사이드인데 공격이 답답하다, 아니면 고립이 너무 많이 된다 하시는 분들이 쓰기 좋은 것 같아요.